뭐야.
우리가 이제
야해.
5월이 지나고 6월이 옴으로써 이제 새로운 컨셉을 정할 때가 왔잖아요.
5월이잖아. 하세요.
그래서 우리가 진짜 이런저런 얘기를 엄청 많이 했잖아.
응.
진짜 거의 한 3, 4시간 정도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나온 결론이 어떤 거였죠?
한국 영화 하자.
한국 영화.
응.
그러니까 한국 영화 왜 하려고 했는데?
아니, 주변에서 자꾸 니네는 왜 자꾸 외국 영화만 하냐? 어? 나라 팔아먹었냐? <laughs> 그래가지고.
<laughs> 아니 근데 절대
저 요새 <laughs> 뭐 잘못 먹은 것 같아.
절대 나라 팔아먹은 게 아니라, 근데 우리 채널에 한국 영화가 하나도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. 근데 한국 영화가 싫어서가 아니라 조금 시기가 조금 안 맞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이번 6월에는 진짜 한국 영화로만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6월에는 한국 영화 특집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 중에서도 <clears throat> 많은 고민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떤 분이 나왔죠?
박찬욱?
예?
봉준호요.
응, 봉준호야.
예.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로 하기로 했어요. 그 이유도 이제 아무래도 이번에 기생충이라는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가 개봉을 해요. 그래서 그분의 컨셉으로 6월을 가기로 했고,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
그렇죠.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
그래서 이제 첫 주차에는 개봉작인 기생충으로 시작을 해서,
맨날 하고 부끄러워한다.
그래서 나머지 주에는 이제 서로
부끄러우니까요.
각자 원하는 컨셉을 하나씩, <clears throat> 영화를 하나씩 가지고 오기로 했습니다.
응.
그러면은 기생충 다음 영화는 제 영화부터 시작을 하겠네요.
응. 응?
제가 가지고 온 영화는 제가 영화관에서 못 봐서 정말 아쉬웠던 영화, 그리고 영화가 끝나고 나면은 머릿속에 돼지 소리와 옥자라는 소리밖에 안 남는 영화,
옥자야!
바로 영화 옥자입니다.
옥자야!
진짜 못하겠다, 야.
<laughs>
못하겠다.
다음 영화는 퍼메시 영화죠.
네, 제가 가지고 온 영화입니다.
네.
한국 영화 중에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고, 약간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떻게요?
아들을 향한 엄마의 간절한 외침. 도준아!
우리 아들 아니야! 우리 아들 아니라고!
네.
<laughs> 닥쳐!
아무튼 마지막 영화는 봉준호 감독님의 첫 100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, 그리고 너무나도 명장면이 많은 그 영화, 바로
네, 마지막 영화는 그 영화.
좀 가.
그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뒤로 빠지는 화염병.
이거? 아, 여기서 끝내 아야.
어쨌든 예, 괴물입니다.
아무튼 괴물입니다.
그래서 예,
괴물이라고? 너 괴물이라고?
당신 괴물이야. 우리 아들 아니야.
<laughs> 그래, 나 네 아들 아니야.
예, 영화 나열 안 해도 되죠?
You are not 내 언니 아니야.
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거라 믿어요. 예.
제 약 좀 내겨.
6월에 뵙겠습니다. 끝!